예, 예, 저희가 이제 얼떨결에 탈출했는데요. 사실 이거는 방금 전 살인마가 저희 살려 보내줘가지고 겨우 탈출했습니다. 사실 그 살인마 도끼 던지는 것보다 되게 잘 던졌어요. 근데 갑자기 저를 그냥 갈고리 안 걸고 데이비드 구하게 해주더라고요. 그거 봤을 때는 살인마가 일단 그 도-, 도끼 던지기 일 회 때문에 먼저 그렇게 그냥 저희 봐준 것 같습니다. 일 회 완료했으니 굳이 너희 잡을 필요 뭐 있냐, 약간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. 어찌 보면 그게 나름 합리적일 수 있죠. 굳이 이게 스트레스 받아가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적당히 이렇게 하고, 그 이렇게 하면서, 그 이렇게 진행하면서 받은 게임 플레이, 이렇게 진행하기 위해 게임 플레이 하면서 받은 돈과 이제 퀘스트 완료 후에 받는 보상, 그 불포가 나름 괜찮으니까요. 그냥 대충 저희 봐준 것 같아요. 아, 나 그나저나 나 랭크 너무 올라가면은 이거 안 좋은데. 뭐 떨어지겠죠 이제 조만간. 분명 불포 이벤트 때 십이 랭 이렇게까지 찍었는데 어저께 진짜 거의 한 십육 랭으로 그냥 확 떨어지더라고요. 하도 털려서. 지금, 지금 사실 팽민이하고 대풍이하고 클로드 이 셋을 환생을 시킬 계획인데, 아, 고민 중인 게 일단 팽민이 환생 한번 시켰으니까 그 다음에 대풍이나 클로드 환생시킬까, 아니면 그냥, 그냥 돈 빡세게 모아서 확실하게 그 팽민이 세 번 환생시키고 그 다음에 대풍이나 클로드 세 번 환생시킬까, 지금 그걸 고민하고 있어요. 아, 이게 환생하고 나면은 또 레벨 오십까지 올리는데 돈이, 그러니까 불포가 좀 많이 들더라고요. 제가 해보니까 최소 백이십만 불포가 되는 것 같아요. 대충 넉넉 잡아서. 제가 구십팔만 불포를 얻었고 그 다음에 추가로 십오만 불포를 이제 전승시킨 아이템 구입하면서 또 얻어서 이렇게 팽민이를 겨우겨우 오십, 환생시켜놔서 오십 만들었는데요. 아무래도 넉넉 잡고 한 백이십 정도는 놓고 봐, 놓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집중할게요.
아, 나- 랭크 나, 랭크 난전 좋은 점이 그거예요. 그 루인 들고 살인마 거의 없어요, 일단. 아, 램법. 아, 망했다. 초장부터 램법이네. 확실히 십육 랭에서 놀 때는 이 십육 랭에서 만난 살인마들 되게 빡센 것을 느껴요. 근데 십이 랭에서 십사 랭 이때, 이때 만, 어, 만난 살인마들에 비하면은 십육 랭 살인마들도 좀 어느 정도 제가 할만 하, 하시, 하다 느끼, 느끼더라고요. 토구, 아, 또 투고네. 네, 지금 터트린 순간 토구 여기로 오기 때문에 토구 분명히 터트리면 여기로 와서, 아, 당연히 누가 맞는다. 자, 해골도 좀 까주고요. 예. 그럴 리 없을 것 같긴 한데 살인마들이 좀 한방 들고 올 수도 있어서 그냥 보인대로 까줘야 될 것 같아요. 물론 보이는 대로 깐다고 해서 다섯 개 다 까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 명, 한두 명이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까, 깔다 보면, 까다 보면은 나중에 해체가 다 되어 있겠죠. 아, 지금 먼저 발전, 발전기를 좀만 돌릴게요. 루인이 없어서 지금 발전기 안 돌리면은 돌릴 시간이 없어져요. 루인 있을 때는 그냥 당장 구출한 게 맞아요. 어쨌든 한 명이 더 있어야 루인을 찾던, 찾던가 아니면 발전기를 돌리던가 어그로 끌던가 하는, 하는 건데, 지금 저기 루인이 없는 경우에는 그냥 빨리 발전기 돌리긴 하는데 지금 발전기가 안 보이네요. 이때 그냥 구하러 갈 걸 그랬다. 이렇게 발전기가 안 보이냐. 아, 내가 이때 발전기, 아, 여기, 발전기 여기 있나? 아, 여기 있구나. 지금 제가 섣불리 치료를 못 해줘요. 이게 치료 괜히, 어이씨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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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, 진짜 이렇게 잘 맞추니? 그, 저번에도 말씀드리긴 했는데, 토, 토구 던지, 토끼 도끼 던지는 거, 그 에임, 어, 그 판정 이게 좀 좋아진 것 같아요. 제가 다른 스트리머 방송 본 게 이천십팔 년도 이쯤인데, 아, 나 못 봤네.
아, 도끼 이렇게 하시나 보다, 지금. 이거 그냥 저 운 좋게 피하는 겁니다. 아, 망했다. 아웃이다. 아웃이다. 아까 피한 거는 대충 그냥 감보, 감으로 그냥 대충 피한 거 아니야. 이 살인마 할 줄 아네. 왜 할 줄 아냐면은, 저를 그 아오지에 걸질 않아요. 뭐야? 왜요, 왜요? 저항하라고요? 뭐지? 아. 아, 나 갈고리 걸려있는 거였구나. 아니, 갑자기 발전기 쪽 가가지고 때, 어, 뭐냐, 매그 때리길래, 저 그냥 뭐, 이렇게 도와달라는 건 줄 알고 약간 멍 때렸어요. 아, 나 판정 좋다. 근데 이 살인마가 근데 사실 제가 아까 왜 순간 저항을 멈췄냐면은, 처음에 아오지에 안 걸길래 전 그냥 저 친구, 이 친구가 불포, 어, 야, 불포작 하려나 이런 줄 알았어요. 아, 그러니까 처음에는 밖에다 걸길래, 아, 아오지에 걸면은 손절할 것 같으니까 여기다 거는구나 생각했어요. 근데 갑자기 저를 멀리 데려나가면서 매그를 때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처음에 불포작이나 아니면 일게 도와달라는 건 줄 알았어요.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. 알고 보니까. 그냥 여기에 걸고 싶었던, 걸고 싶었나 봐요. 자, 여기 지하로 빠져야 되겠다. 여기 지하가 꽤나 복잡하기 때문에 여기가 약간 지하가 복잡하고 숨기가 좋다 보니까 살인마 입장에서도 굳이 여기서 추격전을 안 할 거예요. 여기서 괜히 추격전 벌였다가 발전기 지금 한, 두 개밖, 몇 개냐? 두 개밖에 안 남은 상황에서 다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. 예, 이렇게, 맞죠? 지금 벌써 하나 돌아갔어요. 살인마 입장에서도 굳이 여기에서 추격전을 벌이기보단, 벌이기보단 그냥 딴 데로 갔을 겁니다. 딴 데로 가는 게 이익이니까 나간 것 같습니다. 터트린 순간 살인마 여기 오죠? 좀 이게 진짜 좀 멘트 없더라도 이해해주세요. 집중하겠습니다. 지금 이거 뭐 거의 하도 쫓겨다니다 보니까 이거 쓰지를 못했네. 자, 그냥 어그로 끌게요.
왜냐면은 저 매그보단 제가 어그로 끌릴 것 같아서 그냥 매그한테 저거 뭐냐 저거 공구상자 주고 돌리게 했습니다. 어그로 제가 어그로 끌었습니다. 매그가 그 공구상자로 이제 발전기 돌리겠죠. 계속 저 쫓아오죠. 살인마 저 토구는 이제 기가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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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마 저까지만 저, 저만 잡을 수 있을 겁니다. 왜냐면은 이제 출구에 제가 일부러 멀리 떨어졌어요. 그러니까 굳이 이제 멀리 떨어졌기 때문에 저를 갈고리에 걸고 저기까지 가는 사이에 출구는 열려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저 친구 남은 생존자 둘이 잘하는 게 저를 구하러 그냥 다짜고짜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출구를 먼저 열고 있어요. 이제 이게 판단이 좋죠. 사실 이런 상황에서는 저 손절한 게 맞습니다. 이제 토구가 이제 어떻게든 저를, 저라도 잡을 생각이기 때문에 절대 여기 안 벗어나, 안 벗어납니다. 저는 저 친구들, 남은 친구들이 이제 출구 여는 순간 그냥 저항 포기할게요. 근데 굳이 저를 또 구하러 오네요. 그냥 나 포기하는 게 나은데 여기서. 왜냐하면 저를 구한다고 해도 토구가 저를 때릴 겁니다. 뭐야, 아니네? 삼픽이 왜 맞, 삼픽이 맞고 있어? 아따, 큰일났네. 이 친구 잡히겠다. 저 그냥 반대쪽으로 빠질게요. 토구 분명 저 잡으러 올 겁니다. 남은 친구들은 그냥 저 버리고 가는 것 같습니다. 토구가 그냥 저 도끼로 때려, 그냥 도끼로 때렸으면은 빨리 잡을 건데, 어쨌든 좀 이렇게 때문에라도 좀 저 도끼로, 네, 이렇게 도끼로 던져서 저 잡으려다 보니까 그렇게 시간이 끌렸죠, 초반에. 제가 그렇게 잘 도망, 도망다니는 편이 아니에요. 근데 저 토구도 도끼를 잘 던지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얼떨결에 좀 이렇게 시간이 많이 끌렸죠. 나 이렇게 잘 도망쳤나? 이거는 제가 잘하는 게 아니라 토구가 도끼를 잘 못 던져서 그래요. 이 픽, 삼 픽은 그냥 저 버리는 게 낫습니다. 굳이 저, 저를 끌고 갈 필요가 없어요. 어차피 토구가 여기까지 저 쫓았다는 얘기는 너는 무조건 잡겠다 이 심보로 온 거예요. 그나마 토구가 한 방이 없었으니까 아까 매그가 그래도 좀 살아남은 거지, 만약 한 방 있었으면 매그까지 잡혔을 겁니다.
어쨌든 이 픽, 삼 픽, 어쨌든 저희가 사 픽이 없는 상황에서도 좀 생각보다 이게 탈출, 두 명이 탈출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습니다. 아마 아무래도 토구가 저 사람이 못하는 사람은 아닌데 어쨌든 일캐 때문에 잘 사용하지 않는 토구로 플레이한 것 같아요. 어이구야, 나 불법 많이 먹었다. 어쨌든 아까 공구상자 메가한테 줘가지고 그리고 어쨌든 잘 돌아간 것 같죠? 예, 그래도 이런 식으로 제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게임이 나오면은 제가 그렇게 좀 불만이 없고 제가 이렇게 좀 만족하면서 이렇게 좀 털어버리는데, 일월 팔일 그 네 번, 두 번째, 다섯 번째 영상과 같이 진짜 처음에 이제 개노잼으로 이게 끝난 영상들의 경우 제가 좀 화가 좀 많이 나요. 제가 못한 것에 대해서 화가 많이 나죠. 근데 제가 못한 거니까 저한테 화가 나는 게 맞는데 좀 이게 어쨌든 좀 답답한 마음에 그때 당시에 좀 제가 어, 표현이 좀 거칠었던 것도 있습니다. 아니 사실 맞지 않습니까? 제가 뭐 보라색 공, 뭐 공구상자나 들고 가가지고 뭐 루인을 씹어서 발전기 돌리겠다도 아닙니다. 그냥 루인이 없기를 바라는, 바라면서 그냥 그, 그거를 들고, 들고 가는 겁니다. 만약 루인 있으면은 저 공구상자 활용 못해요. 왜냐면은 루인 그거 못 맞, 있을 때 그 스킬 체크 대성공을 못, 못 맞춰서 공구상자 있으나 마나 합니다. 그냥 공구상자 든 채로 깔짝깔짝 돌리는 뿐이에요. 어, 어쨌든 지금 영상은 제가 탈출을 못했지만 그래도 나름 만족할 만한 영상이 나와서 참 기분은 좋습니다.